오늘의 말씀, 내가 육십육 년 동안 인생에 참여하면서 본 것이 있다면 그것은 말씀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하고, 반대로 그 사람의 말을 알면 그 사람을 알게 됩니다. 말을 알자는 인생이고 말을 듣고 끝내자는 게 인생입니다. 인생의 총결산은 그 사람이 한 말로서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너희들이 한 말이 너희를 판단한다고 하였습니다. 많은 말을 가지고 우리의 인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쓰는 한두 마디의 말이 우리의 인격을 훌륭하게 판단합니다.
새로운 정신세계를 선도하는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스물아홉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또 이십여 년간 다석 사상을 연구해 오신 김성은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석님의 한글놀이, 한글을 놀이로처럼, 어린아이의 놀이처럼 승화시킨 다석님의 한글놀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음, 네. 네.
무엇보다도 다석님은 한글의 자음과 모음의 뜻, 그러니까 표의, 표의적인 음을 부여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대목을 듣고 야, 이거 굉장히 의아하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음, 네.
좀 설명해 주시죠.
이렇게 자음과 모음의 뜻을 부여하신 것은 다석님이 초유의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저도.
예, 제가 한번 아는 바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모음부터 볼까요?
네.
우리 다 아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이 풀이를 다석님 아이야, 아가야, 어여, 어여, 어, 어서, 어서, 오요, 오, 오세요.
그, 야, 어여, 오요, 우유, 의이. 아이야. 어서, 어서, 어서 와라. 예, 어여.
우유, 우라는 건 위잖아.
위죠, 위죠. 우로, 우로.
우로, 우로 해서 의이, 의는 땅이잖아요.
어. 땅이죠.
땅을 뚫고 하늘로 솟나서 의이, 아, 마지막에 아까지 있어요.
아, 예.
사실은 아우라는 의야.
그러면 이어보면 아이야, 어서 오세요.
어, 와서 우리가 위로 위로 올라가서 하늘로 가자.
위로 땅을 뚫고 하늘나라로 가자. 아, 그런 얘기네요.
얼마나 의미가 깊습니까?
야.
예.
자음도 또 있으시죠. 자음 말씀.
그렇죠. 다음 자음에 대해서도 가나, 나가마, 다라, 나가마, 맘밥, 밥, 바, 사라, 자라, 차자살.
나가마.
이것만 보고 회장님 이게 뭔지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뭐 한글, 한글 암호.
<laughs> 그렇습니다. 이 암호 같은 말을 우리 박용호 선생님께서 아주 또 잘 풀이해 주셨습니다.
네. 예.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가나, 가나요?
가나.
가려나.
가려나.
여기 려를 하나 더 붙인 거예요.
예.
가려나. 그 다음에 나가마인데 누가?
가려나.
내가 나가마.
나가마.
그 다음에 달아는 달려간다는 거예요.
달려간다.
그래서 뛰어 나가마.
나가마.
맘밥, 엄마의 밥이라는 거, 엄마의 젖.
밥이 젖이죠, 젖.
그 다음에 아빠라 좀 아빠, 아빠의 밥으로.
예. 밥으로.
그 다음에 살아, 살아라는 건 살이라는 건 몸이잖아요.
모, 몸이, 몸이.
살. 그래서 몸이 자라. 그 다음에 찾아, 뭘 찾아요? 진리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찾아. 맨 끝에 찾아 살, 찾아 참되게 살리라.
살. 예. 선세계 살리라. 아.
이야, 이건 뭐, 이거는 성령을 받지 않고는, 어를 받지 않고는 이건 풀기가, 예, 불가능, 불가능한 일이죠.
야, 그, 이, 이, 이거는, 그거는 이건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불가능, 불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한 이제 우리 기니디리 미비시 이지치키 티피히 이런 말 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아무런 의미를 우리는 못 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석님은 여기에 의미를 붙이면서 다석님의 신앙생활이 어떤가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못 붙이죠. 예.
그러니까 기니는 그의, 전라도에서 기하면 아주 높은 사람을 얘기한 귀한 사람, 예, 군자, 즉 예수님을 뜻하죠.
그이. 귀냐면 귀, 귀, 귀한 사람, 높은 사람, 군자. 예. 예. 드림이, 드림이.
디림이 뭘 드려요? 기도 드리는 모습이, 그다음 비시이지, 보이지 않는가, 비시지.
기도드린, 기도드린. 아. 예, 빛이지.
그 다음에 치키티, 치켜 튀어서, 치켜 솟나서, 피히, 피어서 하늘로 올라가자.
지키티, 지켜티어. 예, 시켜서 나도. 예. 올라간다. 아.
하나님을 생각하는 이런 모습이 감동 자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저, 저는 무슨 주문 같이 이렇게 들었는데 결국 우리 한글의 자음 모음이 표의문자 중에 표의문자로 이렇게 새롭게 들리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특히 그 다석님께서는 표음문자인 한글을 뜻글자, 표의문자로 바꾸시는데도 일가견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가령 다석님은 이제 오늘이라는 말, 예, 오는 오 감탄사고 늘은 늘 영원이라는 거죠.
오늘, 오늘, 늘 영원히. 아, 그런 뜻이군요.
예. 그리고 또 아침, 우리가 매일같이 맞이하는 이 아침은 아, 처음, 아, 처음인 아침.
처음으로 가. 음,
이렇게 생각하고 하루를 보내면은 하루가 새롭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기쁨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기가 품어져 나오는 거예요.
품어져 나온다.
그러니까 다석님은 말이나 글자를 함부로 써서는 안 되지만 꼭 있어야 할 것은 우리가 만들어서라도 쓰지 않을 수 없다고 하셨어요.
네.
또한 옛사람이 쓰던 것을 잊어버렸고 그러한 잊어버린 것을 도로 찾아야 한다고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령 알맞이, 철학을 우리말로 알맞이라고 하셨습니다.
알맞이.
예. 그 다음에 마침보람.
마침보람.
네, 박영호 선생님, 다석님한테 제 처음으로 파신 마침보람, 예, 졸업, 졸업.
그 마침보람 받으셨죠? 졸업장. 네, 졸업장.
그 다음에 농부를 여름아비, 그 다음에 빛고을, 광주, 광주를 빛고을.
여름아비. 빛고을. 아.
회장님 혹시 이 말들의 뜻을 좀 아시죠?
그러니까 빛고을은 뭐 광주란 얘기는 알고 있었는데 그걸 다석님이 만들으셨다는 거는 최근에 저도 동광원에 가서 광주 동광원에 강의할 때 빛고을을 사용하신 걸 알았고, 여름아비는 농부인데 요즘에는 이제 사시사철 그 농, 농장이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봄아비로 바꿀 수 있고 <laughs> 가을아비로도 바꿀 수 있다고.
음. 네, 들었지만은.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음, 음. 네, 그러셨습니다. 생겼어요. 예. 아, 근데 여기서
옛날에는 여름아비죠. 이제는
여름을 단순히 여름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예, 농사를 여, 예, 여름질이라고 이제 뒤에 또 나옵니다.
그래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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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서 아, 여름지기. 아, 그래요?
예, 그때.
아, 그렇네요. 하여간 정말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그래서 하여간 우리 김 선생님께서 또 재미난 얘기가 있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다석님이 전해오는 아, 순수한 우리말 가운데 그 낱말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경우 그 뜻을 살려내려고 참 애쓰셨어요.
네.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가령 사나이 하면 다 알잖아요.
네.
산에 뭐 사나이로 태어나서 말한 사나이라는 건 산, 아이, 산아이라는 뜻이에요.
사나이 태어나서 아이다, 아이다. 산에 사는 아이.
아니, 그것도 되고 살아있는 living, <laughs> living, living child <laughs> 살아있는, 아, 예, 사나이, 예, 고맙다 하잖아요.
살아있는 사나이. 아, 에, 아, 사, 산 아이다. 살아있는 아이다. 음.
이 고맙다가 이제 그만하시라고, 고만, 예, 충분하니까 고맙습니다.
이제 됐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아.
이제 그만 주셔도 된다고.
음.
자꾸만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러니까 그만, 이제 그만하다.
음.
그리고 우리 사람, 사람은 뭐예요?
예.
사려는 이, 사례.
사례는, 사례는 이.
뭘 사려는 거예요?
예.
말씀을.
말씀을 사례는.
누구한테요? 하나님께 말씀을 사려는 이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냥 무심코 써왔던 다, 한글 단어들인데 그 속에 이런 심오한 뜻이 있고 또 그거를 어, 철학적으로 살려냈다는데 아주 재미나겠는데, 이 부분은 국민학교, 초등학교 학생들한테도 특강을 해줘도 아주 흥미를 느낄 부분이라고 저는.
그렇죠. 이런 깊은 뜻이. 네, 그렇습니다. 음. 굉장히 도움. 오히려 어린 학생들이 더 빨리 받아들이면서 글자 하나를 생각하면서 뜻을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특히 그 여름 아비 농부와 관련해서 그 수제자이시기도 했던 유다령 선생님하고도 얽힌 일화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참 재미있는 이 일화가 있죠.
네.
서울 농대 교수로 재직했었던 이제 유다령 선생님께서 농사가 우리말로 무엇인지 몰라서 이제 다석님에게 여쭤본 장면이 있습니다.
네. 네.
내가 다석에게 농학을 공부하면서도 아직껏 농업이란 말에 우리말을 모른다고 하였더니 다석의 대답이 나도 아직 순수한 우리말을 찾아내지 못하였는데 여름질이라고 한다면 어떨까라고 하였다.
아, 여름질.
모든 것이 열매를 열게 하는 것이 농업의 본질이라는 뜻인데 나로서는 더 좋은 말을 아직도 생각해내지 못했다.
예. 야. 다석님께서는 이렇게 농업을 여름질로도 풀이하셨지만 비슷한 말씀을, 단어를 그 독특하게 또 해석하신 걸로도 유명하신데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것을 다석님의 이제 한글놀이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네.
가령 우리가 예전에 한번 다뤘죠. 빛, 빛, 빛.
빛, 빛,
말씀, 말씀, 말씀.
말씀, 말씀,
그다음에 물음, 부름, 푸름 등이 있어요.
푸름,
여기에서 오늘은 물음, 부름, 푸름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네, 네,
가령 우리가 무언가 딱딱한 것을 먹으려고 하면 딱딱한 것을 어떻게 입에 넣고, 입에 가만히 넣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예,
그게 저절로 예, 물러지잖아요.
물러지죠. 물러지, 예,
그래서 그 무, 물러진 게 어떻게 나중에 다 풀어져서 자연스럽게 목에 넘어가듯이 우리가 무언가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은 그 생각을 곰곰이 이제 하는 거죠.
풀어져서, 예, 예, 하면 저죠.
그게 이제 물음이죠.
물음, 부름,
그러면서 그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제 풀려가는 거죠.
갈려가는 거죠.
그럼 나중에 이제 저절로 그게 풀려지죠.
이제 풀려가는 거. 그래서 물음, 부름, 부름, 부름.
그래서 물음, 부름, 푸름이 됩니다.
이야, 정말 탁월합니다.
예, 얼마나 논리적입니까?
정말 논리적이고 재미난, 음?
감탄.
그 해석. 예.
그렇습니다.
또 그 우리 다석님은 우리 몸 이 있잖아요. 이렇게 내려 걷는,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렇죠.
성령이 내려올 때 이.
네.
여기에서도 남다른 숙제를 남기셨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걸 이제 다석님의 이제 막대기 철학이라고도 하고, 예.
네. 막대기 철학이에요.
많은 이제 후학들이, 도반들이 물음, 부름, 푸름을 해왔지만 지금까지 암호 같은 이 소리를 풀지 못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석 학회에서도 못 풀었다는 얘기네.
예, 아무도 못 풀었습니다.
아, 근데 누가 풀었나요, 그걸?
그런데 네, 우리 아주경제신문에 얼라의 성자를 연재하시는 이상국 논설실장님께서 이 묵은 문제를 풀어내셨습니다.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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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습니까?
한번 이상국 실장님의 이 풀이를 한번 보실까요?
네, 음, 이가 바로 하늘을 향해서 뚫고 정신을 세우고 그걸 뚫고 올라가서 하늘을 향해서 정신을 세운다.
음. 뚫고 올라가는 거죠. 땅을 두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늘하고 있는, 통한다, 잇는다.
그렇습니다. 통하는 것. 예. 계속 줄곧 뚫려서 통하는 거죠.
예, 그 잇고 잇고 또 이어라. 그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라는 게 단순히 이가 아니라 바로 이 이는 I예요.
예.
영어로 I입니다.
아이입니다, 아이.
그러니까 I는 누구예요?
예.
나잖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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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죠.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돼서 늘 하늘, 하늘과 뚫려서 하늘 소리를 듣고 하느님 아들 노릇을 똑바로 하면서 살라는 강한 메시지가 있는 것이.
음. 하늘로 올라, 하늘로 올라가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 풀이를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환희심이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네.
사실 이상국 실장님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특히 그 시월 구일 한글날을 맞이해서 그 다석님의 한글 사랑과 한글놀이를 오늘까지 두 편으로 나눠봤는데 아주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 철학적 깊이에 감복하고, 또 한편은 어린아이의 놀이처럼 한글놀이에 또 흥미진진했고요.
예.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짐승은 종족 보전이다.
네.
즉 식색, 짐승은 수심은 종족 보전이요, 사람은 진리 보존이라는 주제로 어, 얘기를 나눌 예정인데요.
음. 음. 네.
맛보기로 살짝 예, 우리 김성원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죠.
<laughs> 네. 네. 짐승이 종족 보존을 한다는 건 뭐 우리가 자연스럽게 다 당연한 이치로 알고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요즘 사람들은 짐승의 종족 보존을 그냥 따라가는 데 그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다석님의 깨우침이 사람은 진리를 보존한다.
네, 진리를 보존한다.
예, 그래 우리가 사는 의미는 바로 이 진리를 찾는 데 있지 않나, 이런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네.
특히 도덕이 무너지고 식색에 사로잡힌 한국이나 세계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은 일탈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의미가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한국이 낳은 이십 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 다석 류영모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